많이 취하셨어요. 그날 실수를 하셨던 거죠. 그 여성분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고 얼마 뒤에 그 여자분이 찾아왔어요. 임신한 것 같다. 이 남자분이 아이는 좀 지웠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 줄 알았는데, 안녕하세요. 푸르른날 채널의 최동훈 변호사입니다. 아, 오늘은 외도 상대방에게 그리고 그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했다가 그것을 취소하기 위해서 어, 굉장히 고생을 했던 그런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오늘도 블로그 사례 요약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어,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아, 이 남자분이 어떤 이제 기업체를 운영하시는 분인데 회사를 세워서 어렵게 어렵게 겨우 이제 안정화를 시키고 그렇게 고생해서 이제 재산을 일구게 되었는데, 그동안 고생이 심했어요. 이제 작은 회사를 여러 번의 부도 위기를 넘기면서 안정적인 단계까지 이제 끌어올렸고, 마지막에 맡은 이제 큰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제 끝내면서 직원들하고 이제 회식을 한번 하게 되었어요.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이분이 삼 차까지 또 가게 되었고, 술집에서 이제 어떤 거기서 일하시는 여성분과 이제 또 얘기도 나누고 이제 연락처도 주게 되면서 사건이 좀 생기게 됐는데요. 많이 취하셨어요. 그래서 그날 실수를 하셨던 거죠. 그래서 그 여성분과 부적절한 관계를 한번 이제 맺었고, 남자분은 사실 이제 그걸로 그냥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뒤에 그 여자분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만나보니까 임신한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남자분이 놀라기도 했지만 어쨌든 정리를 해야 되니까 상황 설명을 하고, 뭐 아이는 좀 지웠으면 좋겠다, 내가 실수했으니까 미안하다라고 하고 어떤 비용을 또 조금 이제 지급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가 된 줄 알았는데 그 여자가 한동안 연락이 없다가 한 일 년 지난 다음에 아기를 안고 다시 나타난 거죠. 이 남자분을 찾아와서 당신 애인데 어떻게 할 거냐, 호적에 올려라, 당신 밑으로 올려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제 이 남자분이 어, 아 이거 큰일 났다. 왜냐하면 이제 가정도 있고 자녀들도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알지 못하는 혼외자가 되겠죠. 자기 밑으로 아이가 한 명 턱 이렇게 올라가면 부인은 이제 어, 이 남편이 외도했다는 거 <laughs> 다 이제 알게 되는 거고, 가정이 또 정상적으로 유지될 리가 없겠죠. 그래서 이 남편분은 아 이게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이거를 빨리 무마를 시켜야 되는데 이렇게 고민하고 있는데, 외도 상대 여성분이 재산을 요구를 하는 거예요. 아이를 당신 밑으로 못 올리면 이 아이가 그러면 당신 애라는 어떤 증명도 없고 당신 재산도 상속도 못 받고 어떻게 하라는 거냐, 뭐 책임져 이렇게 하니까 이제 남자분이 아니 그러면 호적에는 못 올려줘도 내가 재산을 조금 보장을 해주겠다, 내가 죽으면 저기 뭐 시골에 있는 땅 그거는 애기한테 주겠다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그 여자분이 이제 그러면 공증해, 공증 받자 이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공증 계약서 증여한다 계약서 쓰고 공증까지 받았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걸로 끝일 줄 알았더니 이제 여자분이 하나를 더 요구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내가 어떻게 믿어? 뭔가 담보가 있어야지. 그 토지에 근저당 설정해줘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담보를 잡겠다는 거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증여를 원인으로 해가지고 근저당 것까지 이제 잡았어요. 또 시간이 지났는데 남자분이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여자분을 이제 좀 이제 관찰을 한 거죠. 그랬더니 이 사람을 봤더니 이제 원래 이제 술집에서 근무하는 이제 여성분이었고, 제가 어떤 편견이 있는 건 아닙니다. 뒷조사를 해봤더니 어, 남자 관계가 이제 사실 좀 복잡했던 거죠. 갔더니 집에 막 남자들을 끌어들여 가지고 잠도 자고 그런 이제 행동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남자분이 약간 이제 의심이 들었어요. 쟤가 내 애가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든 거죠. 어, 내가 너무, 아, 너무 경솔했다. 그 무슨 계약서까지, 증여한다는 계약서까지 쓰고 내가 좀 확인해보고 썼어야 되는데, 그리고 좀 그 토지도 좀 규모가 좀 크기 때문에 아, 너무 많이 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 어떡하지? 좀 물리고 싶은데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그 여자를 찾아가서 그 계약서 쓴 거 파기합시다 라고 했더니 들어주나요? 안 들어주죠, 당연히. 공증까지 받았는데 그걸 왜 취소해? 못해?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럼 뭐 하려면 소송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남자분이 고민에 빠진 거예요. 그 놔둘 건가? 아니면 어떻게 뭐 법적인 조치를 취해 볼 건가? 그런데 이제 나름 여러 군데 알아봤더니 들려오는 답이 뭐, 아, 증여를 한 거는 말로 했으면 취소할 수 있는데 서류로 이렇게 서면으로 쓴 거, 특히 공증까지 받은 거는 취소를 못 한다는 거죠. 어쩔 수 없, 없다. 그 증여 계약한 거, 이렇게 근저당 설정까지 한 거는 되돌릴 수 없다. 이런 답변을 받은 거죠. 근데 이분이 또 이제 저한테 또 이제 문의를 하셨고, 제가 가만히 봤더니 이게 그냥 단순 증여가 아니고 사인증여였거든요. 그 구분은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취소를 할 가능성도 어, 있겠다 싶어서 근저당권 말소해라, 이런 소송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는 재산을 한번 증여를 하면 취소를 못하는 건가요?
어, 예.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말로 이렇게 내가 증여할게, 줄게 라고 한 거는, 아, 잠깐 내가 생각이 바뀌었어, 취소할게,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철회가 된 거예요. 그런데 서류로 이렇게 다 써서 한 거는, 서류까지 썼다는 거는 깊은 고민 끝에 절차까지 거쳐서 증여 의사를 표시, 표현한 거다 이렇게 보기 때문에 쉽게 철회할 수 있다 이렇게 보지 않거든요. 법에서는 그건 취소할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 서류로 써버린 거, 그거는 취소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분이 공증받은 거는 내가 죽으면 이 애한테 요 토지를 증여하겠다는 내용이고, 그거는 이제 지금 증여하는 게 아니고 내가 죽었을 때 증여하겠다 이런 내용이잖아요. 그거는 일반 증여가 아니고 사인증여라고 하거든요. 사인증여. 죽었을 때 증여하겠다. 그건 사실 유증하고 똑같은 거예요. 유증은 유언으로 어, 내가 죽으면 내 재산 누구한테 남기겠다라고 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일반적인 증여 규정이 아니라 어, 상속 쪽의 규정으로 어, 적용을 받는 거죠. 그거는 철회가 가능한 경우가 있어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좀 꽃뱀이라는 <laughs> 생각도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약속을 어겼기 때문에 증여 계약도 좀 강박에 의해서 했다라고 주장하면서 철회할 수는 없는 건가요?
음, 예. 네. 어쨌든 뭐 사인증여든 일반 증여든 그런 법률 행위에 일반적인 취소 사유가 있으면 취소할 수 있어요. 흔히 아는 것이 사기, 강박. 속여서 뭔가 계약을 했다거나 강요해서 강제로 쓰게끔 해서 뭐 계약을 했다던가 그런 경우는 취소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사유는 이제 취소를 원하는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거든요. 내가 이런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속았다. 그렇게 속지 않았다면 내가 이 계약을 했을 리가 없다. 그것까지 입증을 해야 되고요. 뭐 강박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이런 이런 강요를 당했고 그런 강요를 당하지 않았으면 내가 이 계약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것까지 입증을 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이, 이 사례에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
만약에 입증이 가능하다고 하면 그건 취소 사유가 가능한 거라고 이해해도 되는 건가요?
네, 예를 들어서 그 아이가 그 남자의 아이가 아니었는데도 이 엄마가 이제 그걸 알면서도 속인 거죠. 어, 이게 당신 애야. 당신 애니까 증여를 해줘. 그렇게 해서 이제 증여를 했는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 애가 내 자식이 아니었다. 뭐 유전자 검사를 하든 어쨌든 밝혀보니 유전자가 완전 다르다. 어, 내 자식이 아니었다. 그럼 내 자식이 아니었으면 난 증여했을 리가 없는데 자식인 줄 알고 증여를 한 거잖아요.
네.
그런 경우는 이제 속아서 증여한 거니까 취소할 수 있습니다.
사례 여성 아이의 경우 혼외 자식이더라도 상속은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이 사례에서는 일단 이 남자분이 소송을 해서 증여를 취소는 시켰어요. 다행히 이게 일반 증여가 아니라 사인증여다 이렇게 보고, 사인증여는 아까 유언 상속 요쪽 규정이 적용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유언은 한 번 하고 그거하고 다른 내용으로 유언을 그 다음에 하면 앞에 거는 없어지거든요. 가장 마주, 마지막에 한 유언이 효력이 있는 거예요. 그 내용이 배치되는 경우에. 그러니까 사인증여도 나중에 이분이 철회하고 싶다 그렇게 뭐 생각하고 소송까지 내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이게 사인증여다 그렇게 봐서 어 이거는 그러면 철회된 거다 이렇게 본 거죠. 이 아저씨가 이제 더 이상 원치 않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이제 소송 제기하기 전에 변호사를 통해서 이제 내용 증명을 보냈어요. 그 증여 계약은 내가 철회하겠다. 그리고 애한테는 못 준다. 그 근저당권 해준 거 말소해라 라고 이제 내용 증명을 보냈는데 그 여자분이 안 해주니까 결국 이제 소송까지 냈고, 법원에서는 이제 판단해보니 어 이거는 사인증여고 내용 증명 통해서 철회한다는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어 철회가 됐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증여 계약은 이제 없어진 거고 근저당권도 말소해야 된다, 이런 이제 판결이 나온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결국 그 아이는 나중에 이제 그 아빠가 돌아가셨을 때는 사인증여로 재산을 받게 되어 있었는데 없어진 거죠, 이제는. 그럼 이제 과연 일반적인 상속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되느냐, 그걸 따져봐야 되는데, 우선 이제 상속인 자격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아빠의 가족관계 증명서를 떼보면 자녀로는 올라있지 않죠. 원래 올려달라고 했지만 올려주지 않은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서류상으로는 상속인 자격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 아이는 어떻게 하느냐? 이 아이가 이제 이 아빠의 호적이죠.
네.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라가 있지 않기 때문에 상속인 자격은 현재로서는 없어요. 그런데 이 아이가 진짜로 아빠의 핏줄이고 상속을 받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빠의 가족관계 등록부에 자기를 자녀로 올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이제 인지라고 하거든요. 원래 이제 보통은 출산하면 아빠가 이제 애 출생신고하면서 하면서 인지신고를 같이 하기 때문에 당연히 아빠와 자녀 관계가 생기거든요. 근데 지금 그 관계가 없기 때문에 자녀가 소송을 통해서 인지 판결을 받으면 그 판결을 통해서 아빠의 자녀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상속분을 요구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이미 이제 자기가 자녀로 가족관계 등록부에 올라갔는데 그때 이미 상속재산 분할이 다 끝나버렸다. 다른 자녀들이 이미 다 받아가 버렸다. 그러면 그때도 지분만큼 이제 받아간 사람들한테 돌려달라는 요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처한 사람이 조금 있을 것 같은데 생각에 그런 분들께 약간 조언을 좀 부탁드립니다.
혼외 자녀 문제는 많이 있어요, 사실. 꼭 나중에 이제 상속하고도 관련이 되거든요. 원래 가정에 있던 이제 자녀들하고 갑자기 알지 못하던 혼외 자녀가 이제 나타나서 상속분을 요구하는 그런 거는 뭐 티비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 상황이 되면 서로 이제 또 다툼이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는 우선 돌아가시는 분께서 미리 조금 정리를 하고 돌아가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유언장을 쓰신다든지 해서 상속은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어떻게 한다라고 정확하게 정해놓고 가셔야지, 니네들이 알아서 해라고 하고 그냥 돌아가셔버리면 결국 싸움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미리 조금 정리를 미리 해 주실 필요가 있다. 그게 하나고, 또 두 번째는 이분이 지금 증여 계약 쓰고 공증까지 받아서 나중에 취소하려고 막 소송까지 하고 엄청난 고생을 하셨거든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그런 계약서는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뭘 어떻게 누구한테 증여하고 하는 거는 일단 한번 쓰고 나면 되돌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알아보실 건 다 알아보시고 확실하게 상황이 파악이 되고 확신이 섰을 때 그런 이제 행동으로 나가셔야 되는 거죠. 한번 해놓고 나면 되돌리기 어렵다는 점을 꼭 유념하시고 변호사 상담을 받으시거나 해서 준비를 하신 다음에 계약을 하시도록 이렇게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오늘은 외도 상대방과 혼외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했다가 철회하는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